화제의 통수돌로 유명한 그룹 피프티피프티가 결국 해체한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키나의 어트랙트 복귀, 키나의 부친과 더 기버스 안성일 대표의 녹취록 공개가 이어진 가운데 피프티피프티 소속사 어트랙트는 키나를 제외한 새나, 시오, 아란과 결별을 선언했습니다. 어트랙트는 23일 공식 입장문을 통해 자사 소속 걸그룹 피프티피프티 멤버 중 키나를 제외한 나머지 3인, 새나, 시오, 아란에 대해 지난 19일부로 전속계약 해지를 통보했다. 이들 멤버 3명이 심대한 계약 위반 행위에 대해 어떠한 시정과 반성도 없는 것에 대해 조처를 한 것이다. 향후 멤버들에 대한 후속 대응에 대해서도 논의할 예정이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난 6월부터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은 소속사 어트랙트를 상대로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제출하고 분쟁을 이어가고 있었지만 최근 키나가 돌연 법률 대리인을 변경하고 항고 취하서를 제출하면서 해당 소송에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키나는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에게 눈물의 사죄를 한 후 소속사로 복귀한 상태이며 최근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안성일의 가스라이팅으로 인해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이 어트랙트를 상대로 전속계약 효력정지 소송을 건 것이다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인터뷰에서 키나는 안성일 대표가 자신의 코로나19 양성 키트를 세나의 것으로 위조했으며 코로나 격리 기간을 이용해 일정을 소화하지 않고 회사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다라고 말했으며 자신의 저작권료가 줄고 안성일의 학력 위조 문제가 발발하면서 안성일에 대한 신뢰도 깨졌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안성일이 멤버들 부모에게 전화를 걸어 전홍준 대표는 크게 투자받길 원하고 그 투자금이 피프티피프티의 빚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으며 이로 인해 부모들은 흔들렸고 결국 가처분 소송을 걸게 되었다라며 멤버들이 소송을 하게 된 전말을 공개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소속사로 복귀한 키나가 전홍준 대표에게 연락하지 않고 사실 여부도 확인하지 않은 것에 대해 후회한다라는 입장을 내놓은 가운데 어트랙트는 키나 부친과 안성일의 통화 녹취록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녹취록에 따르면 안성일은 전홍준이 형사고발권으로 구속될 수 있다. 가처분 인용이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라고 주장했는데 이에 대해 어트랙트 측은 소속사 아티스트의 계약 파기 및 가처분 소송을 종용한 더 기버스 안성일 대표의 행각이 만천하에 드러났다. 아티스트를 꾀어내 회사에 막대한 손해를 끼친 안성일 대표에게 단 한 줌의 선처 없이 끝까지 법적 처벌과 감당할 수 없는 손해배상 책임을 지도록 할 것이다라며 강경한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결국 복귀한 키나의 작심 발언과 키나의 부친과 안성일의 통화 녹취록이 공개되면서 피프티피프티 사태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어트랙트가 키나를 제외한 멤버 3명에게 전속계약 해지까지 통보하고 사건의 배후자로 지목된 더 기버스 안성일 대표의 경찰 조사가 시작된 가운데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이 제기한 전속계약 효력 가처분 소송은 이미 의미가 없어진 지 오래고 이제는 어트랙트가 더 기버스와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 새나, 시오, 아란에게 과연 어떠한 조치를 취하게 될지 팬들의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